이 사람에 대한 뭐 정보는 아무것도 모른단 말이죠. 뭐 해외에 있을 수도 있고, 뭐 대포폰일 수도 있고, 대포통장에, 대포계좌에, 뭐 이런 식의 다 거짓된 정보들만이 현출이 되어 있다 라고 한다면, 안녕하십니까. 담덕법률사무소 대표 변호사 박지윤 변호사입니다. 어, 최근에 저희 사무소에서 진행하는 사건 중 일부가 수사 중지가 되면서 저희도 굉장히 좀 고민이 많아졌는데요. 어, 특히나 법률사무소나 뭐 법무법인이 아니라 개인으로 고소를 하셔서 수사 중지가 됐을 경우에 정말 방법이 없다는 생각이 드실 수밖에 없죠. 너무 답답하고, 뭐 왜 수사 중지가 된 거야? 이유도 사실 잘 모르겠고, 그렇다고 수사 중지가 됐다고 하는데 내가 뭘 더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, 그런 경우가 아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수사 중지가 됐을 때 어떤 식의 대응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수사 중지란 수사를 받아야 하는 피의자나 참고인 등의 소재불명으로 더 이상 수사가 어려운 경우에 수사관이 내리는 결정을 의미합니다. 아, 그럼 수사 중지가 왜 되느냐? 어, 여러분이 신원 정보를 잘 알지 못하는 타인으로부터 피해를 입었는데 이 타인의 이름, 나이, 주소 이런 뭐 개인 정보들을 몰라서 특정을 할 수 없거나 어, 범죄 사실을 입증하기에 증거가 불충분한 경우가 있겠죠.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보이스피싱을 당했다거나 어, 얼굴 한번 본 적 없는 전화 온 사람한테 코인이나 주식을 샀다거나 뭐 이런 식의 피해를 당했다고 칩시다. 어, 그러면 이 상대방 뭐 나한테 팔았다거나 아니면 그 뒤에 있는 주범이 또 있을 수도 있죠. 이 사람에 대한 뭐 정보는 아무것도 모른단 말이죠. 뭐 해외에 있을 수도 있고, 뭐 대포폰일 수도 있고, 대포통장에, 대포계좌에 뭐 이런 식의 다 거짓된 정보들만이 현출이 되어 있다 라고 한다면 피의자를 특정할 수 없겠습니다. 그러면 담당 수사관은 피의자가 특정되고 명확해질 때까지 수사 중지를 하게 되는 결정을 하게 되는 것이죠. 어, 수사관이 수사중지 결정을 하게 되면 검사에게 삼십 일 동안 사건 기록을 성, 송부를 하게 되는데요. 아, 그러면 송부한 날로부터 칠 일 이내 고소고발인 등 여러분들에게 수사 중지 결정의 취지와 이유를 통지를 하게 됩니다. 고소 진행하셨던 분들 가운데 수사가 잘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갑자기 수사 중지 통지서를 받게 되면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죠? 어, 나 사기당했는데 이거 그러면 이제 조사도 더 안 돼? 이런 생각이 드시는 거죠. 자, 그때 어, 여기서 이의제기라는 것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 이의제기를 하는 절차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의제기 신청 방법은 첫째, 수사중지 결정을 통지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어, 담당 수사관이 소속된 상급 경찰관서의 장에게 이의제기서를 작성해서 제출하는 방법. 어, 두 번째로는 사건 담당 수사관이 소속된 경찰관서에 이의제기서를 제출하는 방법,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그 경우에는 어, 그 경찰관서의 장은 이를 지체 없이 소속 상급 경찰관서 장에게 송부를 해야 되는데요. 어, 소속 상급 경찰관서의 장은 이의제기서를 받거나 송부받은 나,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 수용이나 불수용 결정을 하고 해당 사건 담당 수사관의 소속 수사부서장에게 이를 통보하는 절차가 이루어집니다. 어, 이의제기를 수용할 경우에는 사건 재개가 이루어지고요. 수사관도 교체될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이의제기가 마땅한 사유가 없다. 그러면 불수용을 하게 되고 뭐 수사 중지가 계속 이어지는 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이런 이의제기를 할 수 있냐? 대부분 개인적으로 제기를 하신다고 하면 불수용 처분이 나올 가능성이 거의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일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소고발을 하실 때는 웬만하면 개인적으로 하시는 것보다는 법률 전문가를 통해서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. 가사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의 수사 중지는 언제든지 올 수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도 법률 전문가가 좀 더 이 사건에 대해서 많이 파악을 하고 구체적이고 아주 디테일하게 사건을 보겠죠. 거기서 이제 조금 더 단서들을 찾을 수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주장을 한다면 수용 결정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고소나 고발 당시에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. 저희 사무소 역시 여러 가지 카페, 블로그, 뭐, 뭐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는 거 아실 겁니다. 하단이나 상단 그 전화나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면 다 둘러보실 수 있고요. 저희 홈페이지도 오셔서 한번 둘러보시고 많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담덕은 항상 여러분을 향해 열려 있습니다. 언제든 어디서든 여러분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고요. 사건에 연루되어 있, 있으시다거나 어려운 점이 생기셨다 하면 언제든 문의 주셔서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담덕법률사무소 형사전문 변호사 박지윤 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